사무실에서 술잔을 들이키면서 성공의 기쁨에 푹 빠져있는 장기훈. 그러나 그의 득의는 끝나지 않았다. 본계약 체결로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는 자신감에 가득 찬 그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었다. 장기훈은 계속해서 수아를 인질로 삼아 신주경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었다. 수아의 백혈병에 걸렸다는 거짓 정보를 이용해 신주경을 협박하며 검찰에 비리장부를 넘기지 않으면 수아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었다. 신주경은 비리장부를 넘기지 않으면 수아가 골수 이식을 받을 수 없다는 협박에 놓여져 있었다. 비리장부를 넘기지 않으면 수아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신주경은 어쩔 수 없이 장기훈의 협박에 굴복하고 비리장부를 전해주게 된다. 이로써 장기훈은 카지노 미디어 밸리 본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그러나 장기훈은 이러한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다. 그의 비리와 나쁜 행동이 불행한 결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간과한 것이었다. 그의 성공에 도취된 가운데 예기치 못한 인물이 그의 사무실에 침입하고 있었다. 그림자의 정체는 탁성구, 엘리베이터 추락 사고로 크게 다친 상태에서 살아남은 인물이었다. 정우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에게 자신이 죽은 것처럼 해달라고 부탁했다. 탁성구는 자수하겠다고 말하며 자신이 지은 죄를 인정하고 교도소에서의 생활을 선택할 것임을 밝혔다. 탁성구의 부탁을 받은 정우는 신주경에게 성구가 사망했다는 정보를 전하고 응급처치를 통해 그를 살려냈다. 또한 성구가 잠깐 사용할 가짜 신분을 만들어주었다. 탁성구는 장기훈에게 마지막으로 복수를 하기 위해 도움을 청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성구의 간곡한 부탁을 들은 정우는 현장에서 성구의 사망 정보를 유출하고 성구를 빼내 응급처치를 진행했다. 성구가 사용할 가짜 신분도 제공했고 그의 마지막 복수를 도울 수 있도록 힘을 모았다. 그리고 성구가 장기훈의 사무실에 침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것은 탁구로 유명한 성구의 오른팔 경력 때문이었다. 그의 경험 덕분에 성구는 손쉽게 장기훈의 사무실로 침입할 수 있었다. 장기훈은 성공에 도취된 나머지 사무실에서 나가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검은 그림자가 나타날 때까지 장기훈은 그의 예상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검은 그림자로 들어온 탁성구가 나타나자 장기윤은 그림자의 정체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탁성구는 장기윤의 손에 죽을 뻔한 상태에서 살아나 그의 도움을 청했다. 이 교훈적인 상황에서 장기훈은 자신의 나쁜 행동과 비리가 결국 불행한 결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유엔이 성공에 도취된 상황에서도 사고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다. 그리고 장기훈은 이제까지 모든 장애물을 제거했다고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그의 계획이 무너져가고 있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더 이상 신뢰받지 못할 것이라는 불안한 마음 속에서 마침내 자신이 꾸준히 쌓아온 모든 죄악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었다. 성공의 쾌락에 빠져있던 장기훈은 예상치 못한 역전을 맞이하게 되고 이로써 우아한 제국의 이야기는 더욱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